어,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아니지. 나 햄 받았잖아.
유황 냄새.
はじめまして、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Dさん。
D さん。もうね、江頭さん。
江頭さん。
皆さん、名前言われてもね、もう覚えきれ。
저기 우선 여기서 우선 1시간 정도 좀 가면은 좀 뭔가 좀 조그맣게 무슨 이벤트가 있대.
예.
그거 끝나 거기 가서 그 다음에 이제 밥을 먹을 거거든요. 1시간 후에.
예. ZX 14 가와사키.
한번 찍어줘. 닌자 중에 닌자라니까.
보스 닌자. 사진 하나 찍어드릴게요. 그러니까 나갈 것 같은데.
그러니까. 대박, 대박.
저분이 친구인데 카메라맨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벤트가 이 멋진 인생샷 하나씩 저 찍어준다고.
아, 예. 여기 또 바이크 인생샷을 여기 에가시라 씨 친구분, 에가시라 씨 친구분의 또 친구분 그 포토그래퍼래요. 그래서 이제 또 이렇게 인생샷을 찍어준다고. 아유, 고맙게도 감사합니다. 여기 사세보 해군기지고, 저 구축함 뒤로 보이는 저 건물 같은 게 대형 크루즈선. 저 건물이 아니래요. 크루즈선이래요.
크루즈선. 네.
난 웬 건물이 저래.
아, 여기 저 <laughs> 맞아, 크루즈선.
참 대단하네. 예. 사세보 해군기지. 오, 저쪽은 무슨 항공모함 같은데?
여기가 굉장히 유명한 나가사키 짬뽕집. 나가사키 왔으니까 나가사키 짬뽕 먹어야죠. 웨이팅이 없네. 여기 짬뽕집이 재밌는 게 좌측도 짬뽕, 우측도 짬뽕집이에요. 나가사키 짬뽕집. 근데 좌측은 사람이 많이 서 있고 우측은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그 당진에 그 우렁쌈밥집 길 하나 길 가운데 놓고 좌우로 우렁쌈밥집 있는 집이랑 그 똑같은 것 같아요. 이제 서로 원조니 여기가 맛집이니 그런 것 같은데 우리 팀은 웨이팅 싫어서 그냥 오른쪽 갔어요. 짬뽕 비주얼이 어우 양이 장난 아니네. 와, 왔다 왔다. 와.
아니 유원이니까.
완식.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아, 잘 먹었습니다. 빠이빠이.
太陽の島、あふれるリズムに乗り、笑いを誘う写真。
서단. 최서단. 저쪽. 구구시마? 구구시마. 멧돼지 조심. 이쁘다. 이쁘다. 오, 야, 아, 여기 올라오니까 이렇구나. 와, 이게 날씨만 좋았으면 이거 다 보였을 건데 아깝다.
올라가지 말라고 해놓은 거지?
예, 올라가지 마시오.
아, 중국 사람들, 중국에서 많이 오고, 코로나 전에.
중국 관광객들. 네, 대만에서도 많이 오고.
야, 코로나 전에는 그 동네에 버스가 없어.
버스가?
왜냐면 걔들 배를 타고 들어오잖아.
예, 예.
한번 5,000명이 들어온대.
어휴.
섬이요?
예, 9개 사면 9개 줘요.
99! 99개 있다고, 씨.
<laughs> 9개 사면 9개 주는 게 아니라 90개. 99, 99.
99!
아, 섬이 200개 이상.
예, 이런, 좀 작은.
아니, 그 조그만 것까지 다 따지면 엄청 많겠네.
아, 이런 거 조금만 다 따져서. 아, 그랬구나.
네, 뭐.
너 점점 누구 닮아간다?
에? 누구야? <laughs> 누가 닮아?
어?
왜 형님 저를 봐요.
어? <laughs> 누구 닮아간다?
그런 얘기하면 돼요?
<laughs>
적당히 얘기하는 거.
여기가 관광 명소인가 봐요. 버스로 이제 중국인들 엄청 많이 오네요. 택시로도 오고 우리 같이 바이크로도 오고. 야, 날씨만 맑았으면 엄청 좋았을 것 같은데. 이놈의 황사. 네? 그거 안 돼요? 찍었어. 아, 찍었어? 저도 같이 찍어.
이올산.
谢谢谢谢谢谢。
届く好きな季節、もうすぐやってくるね。楽しみポケットに入れ握りしめる。ああ、今時を先回りして。
아이고, 또 日本酒, 일본 술을 선물로 한 병씩 나눠주신대요. 아이고, 너무 이것도 과분하게 받는 것 같은데.
사또 같은 사람. 네, 그런 사람이 애용하는 데래요. 그래서 여기가 그 하여튼 옛날서부터 있던 데고, 여기는 이제 특별한 날이면은, 그러니까 여기가 일반 그냥 저기 주류 판매점이 아니고 역사가 있는.
330년 돼.
あとね、これが特別純米で、
도쿠베츠 준마이.
それでね、13度。
그러니까 이게 원래 도수는요, 희석해서 이렇게 도수를 맞추잖아요. 근데 이거는 처음부터 13도에 맞춰서 만든 술이래요.
아니, 전 들어갈 때 있어요. 이거 뭐.
はい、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선물로 한국 소주를 드렸다.
원샷.
아, 원샷? 셋, 하나, 둘, 셋.
あなたがくれた夏、独り占めに。
下関。釜から下関
はい。
どうも
自賠責。
いらっしゃいませ。
木野さんが一応その。
こちらにお名前ですね。で、ここにバイクのナンバー、ちょっとご記入いただいて、何かあった時のために。
もう、数字だけでよろしいですか？
数字だけでいい。
はいはい。여기에 바이크 그 번호만, 응.
예. 예. 남바. 예.
나머지 좀 적어줘.
예, 알겠습니다. 여기는 노미호다이 바이킹고라고 해서 무제한이에요. 와, 규모가 어마어마하네. 그리고 여기가 지금 평일이라서 사람이 이 정도지, 휴일 같은 경우, 휴일 주말 같은 경우는 사람이 미어 터져갖고 식사를 1부, 2부로 나눈다고 해요. 일단은 주워 넣어야죠. 오.
2年ぐらい前までは。